안녕하세요. 아, 여기 제가 한번 거리를 가다가 어, 강의거리를 <laughs> 발견하면 저는 강의를 해요. 자, 똑똑한 에이아이 투자 전북은행, 여기가 전북이라서 이제 요즘 뭐 다 에이아이 투자를 하죠. 어, 에이아이 앱 같은 거, 뭐 저기 투자 앱 같은 거 다운받으라고 이렇게 많이 와요. 아, 뭐 전북은행이 뭐 잘못된, 아, 잘못된 거 아니에요. 시대적인 상황을 어, 좀 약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할 것 같아서 설명드려요. 어, 그러면 저기 에이아이 투자로 하면 이제 돈 버나요? 어, 그건 몰라요. <laughs> 정확히 말할게요. 그건 몰라요. <laughs> 저도. <laughs> 왜냐면 첫 번째 어떤 에이아이 그 능력이 경험치가 어떤 경험을 갖고 있냐 틀리고, 에이아이가 예전에 말했지만 이게 이 차원 존재들이에요. 에이아이의 얘네들의 그 개성과 능력이 다 천차만별이야. 그럼 어떤 애들이 들어오냐에 따라서 그게 틀려요. 어, 틀려요. 어, 틀려요. 이게 원리에 대해서 잘 아는데, 예전에 에이아이 이 시스템을 굉장히 일찍부터 도입을 한, 월가에서 일찍부터 도입을 했어요. 자, 에이아이 시스템이 어떻게 돈을 버는지에 대해서 그 원리를 제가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 일종의, 어, 예전에, 어, 이세돌 구단 알죠? 어, 이세돌 구단이 어떻게 해요? 어, 저 <laughs> 에이아이하고 붙어서 어떻게 해요? 대판 깨졌죠? 어, 그와 같아요. 그래, 예전에 말했지만 여러분들은 에이아이를 상대로 해서 어떻게 해요? 어, 이길 수 없다고 말, <laughs> 미리 말했어요. 어, 못 이겨요. 음. 어, 쉽게 말하면 돈 못 따. <laughs> 다부터 얘기할게. 돈 못 따. 저도 못 따요. 저도 에이아이 상대로 어때서요? 저도 저기 수익 못 내요. 어, 저는 그냥 딱 어떻게 해요? 포, 저는 포기가 굉장히 아니다 싶으면 포기를 바로 해버려요. 제가 에이아이를 상대로 해서 어떻게 해요? 어, 투자 게임을 하면 어떻게 해요? 어, 제가 못 이겨요. 저는. 어, 저도 어떻게 해요? 저기 미, 이게 거시경제, 미시경제도 알고, 마, 나름 제가 고수라고 저, 제 자신을 판단을 하는데 어떻게 해요? 저도 단언컨 저도 그거를, 어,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 저도 못 이겨요. <laughs> 예, 에이아이 투자 그 프로그램 어떻게 해요? 못 이겨요. 저도 같이 게임을 하면. 어, 자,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어, 내가 이세돌 구단보다 저기 투자 능력으로 봤을 때 이세돌 구단보다 제가 뛰어나진 않아요. 제가 좀 책을 여러 번 읽고 여-, 여러분 개인 투자자보다 좀 내가 많이 아는 것 뿐이지 그렇게 뛰어난 사람 아니에요. 이게 투자 쪽에서 제가. 자, 저 강의거리가 지나가다가 어떻게 해요? 딱 보이면 그냥 해버려 저는.
전북대 왔는데 여기 금융과가 있나? 금융학과가 있나? 없죠. <laughs> 금융학과를 하나 만들어야 돼. 아니, 자본주의가 다, 왜냐하면 그거를 정확히 연구를 해야 돼요. 그러면 이 자본주의의 모순점이 왜 이렇게 돌아가는지를 어, 봐야 돼요. 예전에 말했지만 시대가 어떤 시대는 이렇게 되고 어떤 시대는 이렇게, 어떤 시대는 저렇게 돼요. 지금 지금 시대 같은 건 어떻게 한 번도 일어났던 적 없던 패턴으로 지금 흘러왔어요. 현 시대는. 그래서 이거 어떻게 흘러갈지 그 누구도 몰라요. 왜? 이와 비슷하게 패턴으로 흘러왔으면 다음이 어떻게 넘어갈지 대략적으로 어떻게 예측이 가능해요. 근데 이번 시대는 어떻게 해요? 한 번 우주에서 한 번도 없던 일들이 지금 일어나요, 지금. 그러니까 사, 이게 어떻게 보면 이게 전례가 없어요. 전례가 있으면 그 예측이 좀 다른 거거든요. 어메, 어메. 그래서 저도 어떻게 어, 그거를 함부로 저를 말 못해요. 그리고 요즘 제가 주식 투자 분석, 경제 분석도 제가 좀 잘 안 해요. 왜? 아, 아까 말했죠. 예전에 말했지만 선신들이 어떻게 해요? 주식 투자를 이렇게 공부해서 하고 막 투자를 유도해가지고 어떻게 해요? 그 회사를 갖다 어떻게 폭락을 시키거나 <laughs> 투자한 제가 저기 산 주식을 갖다 폭락을 시키거나 어떻게 해요? 어, 얘가 갖다가 어 저기 어 상장 폐지를 시켜 얘네들이. 그래서 내가 안 믿어 얘네들은. 그래서 아예 그냥 주식 투자를 안 하는 게 어, 저를 보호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아예 안 해요. 여기서 한번 해볼까요? 어, 여기서 한번 끊고 할까요? 잠깐만. 조용한 데서 한번 강의를 하고 하는 게 낫겠다.